이곳은 성공회, 그러니까 공소네요. 천주교네요. 일본 천주교입니다. 오늘 이브 날이라고 종도 치고 사람들도 많이 모이네요. 애기 예수상도 팔고요. 요새요. 그거보다 이제 오늘은 도쿄타워에 올라왔습니다. 자, 도쿄타워가 오늘은 크리스마스 트리로 바뀌었습니다. 오늘 이브 날이라고 올해 싹 바꿔놨습니다. 자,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한 해 동안 수고 많이 했습니다. 다가오는 새해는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도쿄타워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저는 크리스마스 때문에 이렇게 바뀝니다. 아따, 사람들 많습니다. 너무 복잡합니다. 이 포토존 앞에는 사람들 너무 많아요. 와, 내 손가락 나오네. 아, 사람들 많습니다. 얼굴 나오면 안 되니까. 이거는 도쿄타워 바로 밑에서 찍습니다.